두두두. 안녕하세요, 소니캐스트 이신열입니다. direm W one의 사용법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들을 중심으로 간단 동영상 매뉴얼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양 이어폰 간 동기화 방법. 양 이어폰 동기화가 풀려 스마트폰에서 direm W one이 두 개 잡히는 경우 동기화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충전 cradle을 충분히 충전시킨 후 양 이어폰을 충전 cradle을 열고 동시에 양 이어폰을 꺼냅니다. 이때 양쪽 이어폰 버튼을 동시에 두 번 눌러주면 동기화가 완료되며 충전 cradle에 다시 넣고 꺼내서 페어링 하시면 됩니다. 공장 초기화 방법. 이어폰 동작이 정상적이지 않을 경우 공장 초기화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충전 cradle을 충분히 충전시킨 후 양 이어폰을 충전 cradle에 넣고 동시에 양 이어폰을 꺼냅니다. 양쪽 이어폰 버튼을 동시에 눌러서 전원을 끕니다. 양쪽 이어폰 버튼을 다시 눌러 엘이디가 빨간, 녹색 불이 세 번씩 번갈아 켜질 때까지 십 초간 계속 눌러줍니다. 양쪽 이어폰을 충전 cradle에 다시 넣고 꺼내서 페어링 하시면 됩니다. 근접통화 사용법. 지하철이나 시끄러운 도로에서 사용할 경우 페어링에 사용된 이어폰을 마이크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마이크는 하단으로 향하게 하고 입에서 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떨어뜨려서 사용하시면 고음질 통화가 가능합니다. 부스트 모드 사용법. 게임 및 동영상 청취를 원하시는 경우 양 이어폰 멀티 버튼을 연속으로 세 번 누르면 두두두 하는 소리와 함께 부스트 모드로 진입합니다. 다시 한번 세 번 누르면 두두두 하는 소리와 함께 일반 모드로 진입합니다. 충전 cradle에 넣으시면 어, 부스트 모드가 꺼지면서 자동적으로 일반 모드로 진입합니다. 스테레오 및 모노 모드 사용법. 어, 충전 cradle에서 양 이어폰을 꺼내면 먼저 꺼낸 한쪽 이어폰이 페어링 모드로 진입합니다. 어, 스마트폰에서 direm W one을 검색해서 등록하시면 페어링이 완료됩니다. 기본적으로는 스테레오로 동작합니다. 아, 이때 한쪽 이어폰을 충전 cradle에 넣으면 자동적으로 모노 모드로 진입하고 마이크가 자동적으로 작동됩니다. 다른 이어폰으로 바꾸면 자동적으로 다른 이어폰으로 전환이 되고 마이크가 자동적으로 작동이 됩니다. 두 이어폰을 꺼내면 또다시 자동적으로 스테레오로 진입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direm W one 사용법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